저는 요즘 옛날에 제가 자랄 때는 정말 들어보지 못했던 범죄인데요. 성폭력이라는 말은 요즘 와서 많이, 그래서 저는 밤 아홉 시 뉴스를 잘 안 보고 싶을 정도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뭘까? 정말 사랑하는 거하고 정말 폭력하는 거하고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느냐 말이죠. 있어요. 아까 제가 노동도 강제노동, 노예, 정당한 대가를 받는 노동자, 정말 자원봉사는 자기 일을 자기가 하는, 그래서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는 것처럼 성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사랑해서 좋은 관계로 이루어지는 건 이거는 뭐 대가가 없어요. 그런데 어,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 매춘, 이거는 뭐 필요악으로 어디나 존재하고 있는 건데 그런 거는 대가를 바라고 하는 거예요. 폭력, 어떤 겁니까? 노예예요, 노예. 그냥 어, 억지로. 그래서 우리들이 정말 음, 제대로 글자 그대로 볼런티어라고 이제 원래 봉사하는 거기서부터 어원이 됐지만, 제가 자원봉사에 대한 운문사도 옛날에는 학인 스님들끼리 식구가 많고 이렇게 살 때는 일반 신도님이나 일반 분들이 와서 운문사에 와서 뭐 일하거나 자원봉사 이런 거 하신 일이 없어요. 근데 요즘은 원재 도량도 넓고 요즘 이제 비가 이렇게 오고 도량이 넓고 풀이 많이 나요. 그래도 관심이 있어서 운문사 한번 보세요. 운문사 마당에 풀이 몇 개나 있는지. 그 넓은 마당에 풀이 없습니다. 지금 가서 제가 이렇게 봐도 풀이 없어요. 그런데 어느 해부턴가 봉사자들이 오셔서 저하고 똑같이 앉아서 마당에 풀을 매요. 그랬더니 이분들이 아, 이렇게 풀을 뽑으니까 운문사가 이렇게 풀이 없군요. 직접 뽑아보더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전에는 쭉 앉아서 뽑는 대상이 이제 스님들이 다 뽑았는데 요즘은 가끔씩 봉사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풀도 뽑고 뭐 이제 학인 스님들 돕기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그 도량에 풀을 뽑았으니까 뭐 우리들이 어떻게 했다 뭐 이런 건 아니거든요. 아, 진짜 이렇게 하니까 도량이 이렇게 깨끗하고 풀이 없군요. 아, 정말 본인들은 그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일할 수 있고 풀도 풀 못 뽑는 젊은 분들도 많아요. 요즘은 풀인지 꽃인지 잔디인지 잘 몰라요. 학인 스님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뽑아야 할 것과 나, 남겨둬야 할 것을 구분하면서 본인이 그걸, 우리는 이제 그걸 무명초라 그래가지고 학인 스님들은 불필요한 생각은 다 뽑아버려야 된다. 불필요한 생각은 제거하는 것이 수행이다 해서 잔디밭 풀 뽑고 도량 풀 뽑는 걸 수행으로 이렇게 이제 하지만, 지금은 현실적으로 이제 많은 그 봉사를 많이 받기도 하고 봉사하러 많이 오시기도 하는데, 우리가 진정한 봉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어떤 대가성을 기대하지 않는 것. 내 몸을 내가 뭐 이렇게 하고 어떤 것도 생각이 남아있는, 남편에게도 가족에게도 자식에게도 사실은 조금씩은 있을 수 있는데 이 진정한 자원봉사는 내 몸을 내가 봉사하는 이런 자세가 됐을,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그렇지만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 보면요. 뭐 자발성, 무보수성, 이타성 다 나옵니다. 자기가 스스로 한다라든지 보수를 바라지 않고 한다든지 순전히 다른 사람에게 이익, 이익을 하기 위해서 한다든지 이런, 이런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 이건 전부 마음으로, 뭐 물론 몸으로도 움직이는 거지만 그거의 원동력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수바라밀. 상하는 거는 어떻게 된 상이냐면요. 무슨 상자인지 혹시 아세요? 네, 서로 상이지만 모양도 됩니다. 예, 모양도 돼요. 근데 그 모양을 서로 어떻게 해요? 마음, 예, 마음 위에 가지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게 있어요. 늘 아, 상상한다, 생각한다 하는 것은 마음에 떠올려 있는 어떤 대상, 이것을 상이라고 해요. 항상 우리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걔는 어떻게 됐을까? 지금 뭐가 될까? 이런 생각 많이 가지고 지금 자원봉사를 우리가 같이 생각하면서 나는 어느 장소에 가서 자원봉사 이렇게 했다. 네, 저는 사실 이 수녀님 친구도 있는데요. 이 수녀님하고 저하고 이제 좀 친하다 보니까 입문 동기, 왜 출가했어요? 왜 입문했어요? 이걸 묻게 돼요. 뭐 그런 저런 이야기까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입문 동기를 제가 여쭤봤더니 일 분도 생각, 일 초도 생각하지 않고 봉사하기 위해서. 그게 아주 목, 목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다릅니다. 아까 그것도 정말 카톨릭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봉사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절의 스님들한테 물어보세요. 저한테라도 왜 출가하셨어요? 물어보세요. 제가 봉사하기 위해서 출가했다는 말. 정말 세-, 요즘은 제가 자원봉사에 관심도 있고 공부도 하고 강의도 하고 해서 아, 정말 진정한 보, 보사트바, 보살은 봉사하는 거구나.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게 인식이 수행을 하고 세월을 지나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식이 된 거지, 처음 출가 동기가 누구를 위해서 출가, 봉사하기 위해서 출가했다. 글쎄요. 열이면 열 스님한테 다 물어봐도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전부 출가한 동기는 자기 문제입니다. 정말 왜 고통스러울까? 왜 죽어야 하지? 왜 병들어야 하지? 진짜 나는 뭐야? 나도 한번 생각해보자. 뭐 이런 문제를 생각하다 보니까 출가를 했고, 저는 그런 문제도 없었어요. 내가 누군지 뭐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전 자동으로 출가를 하게 됐고, 그냥 그야말로 제가 출가를 하고 젊은 시절 이십 대 초반에 이렇게 어디 대중에 이렇게 가면, 대중교통이라도 타면 왜 출가했냐고 다 물어봐요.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요? 출가한 거에? 정말 아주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왜 출가하셨어요? 이런 거 굉장히 꼭 물어봐요. 그래서 저는 그런 질문을 받으면서 아까 나는 누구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자기를 하나하나 따지듯이 정말 내가 왜 출가했지? 그런 질문을 받으면서 제가 문제를 갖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후배들에게도 왜 출가했는지 스스로 물어라. 그리고 왜 출가했는지 써내라 그래요. 전 숙제에서 일 학년 스님들한테는 반드시 왜 출가했는지 써내라 그래요. 레포트야 그게. 이 불가의 정, 정서로는요, 왜 출가했는지 질문하는 것은 실례입니다. 왜 출가했는지 묻잖아요. 우리 도반끼리도. 안 묻고 과거는 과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 수행 잘하면 수행하는 그것으로 도-, 좋은데 자꾸 물어보니까 왜 출가했지? 제가 이렇게 묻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한테는 예, 내가 이래서 출가했습니다. 답변을 제가 할 것 같아요? 못하나 안 하나? 안 하죠. 제, 제가 안 하죠. 뭐 하려고 출가한 얘기를 하겠어요. 대신 제가 질문을 합니다. 왜 출가 못하셨어요? 하고. 그분이 출가 안 한 이유하고 제가 출가한 이유하고 똑같아요. 별, 별 차이가 없어요. 출가, 출가 안 한 이유 다 있죠? 그거예요, 바로. <laughs> 제가 출가한 이유도 바로 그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쩌다가 뭐 택시를 타거나 서울 가서 이렇게 다니면 왜 출가하셨어요? 누가 와서 한 사람도 안 물어봐요. 단지 어떤 택시 기사님이 띡 쳐다보시더니 스님 한 가지 여쭤봐도 되겠냐고. 그래서 저는 또 불교를 여쭤 물어보려고 그러나 예 그랬더니 스님 출가하신 거 후회 안 하십니까? <laughs> 그렇게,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제가 추-, 후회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그 기사님한테 우연히 잠깐 택시 탔는데 그분한테 내가 뭔 출가, 뭐 후회를 하느니 안 하느니 그런 얘기를 뭐 하려고 하겠어요. 제가 얼마나 똑똑한 법사인데. 어, 제가 괜찮은 법사예요. 한번 일진 스님하고 한번 쳐보세요. 별, 별 사람. <laughs> 아, 그래서 제가 가만히, 가만히 웃고 있다가 진짜 내가 후회하나 안 하나 혼자 생각하니까 후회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혼자 제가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이 기사님한테는 정중하게 보니까 오십 대 후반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님은 혹시 결혼하신 거 후회하십니까? 하고 질문을 했어요. 혹시 결혼하신 거 후회하지 않으세요? 하고 질문을 드렸더니 후회하는 이야기를 한 사십 분 이상, 제가 저쪽 양재동에서부터 조계사까지 가는 거리니까 한참 걸렸어요. 택시 타고. 택시비가 거의 뭐 이만 원 가까이 나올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후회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또 스님이잖아요. 법사잖아요. 그리고 그날 마침 법문하러 가는 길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론을 잘 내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아, 정말 아버지, 아들에 대한 배신감 때문에 이제 그런 후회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서울법대를 이제 나온, 제가 평생 그 운전, 예, 그 모범, 뭐죠? 개인 택시, 예, 개인 택시를 했, 하셨던 분인데 평생 운전을 해서 아들을 서울법대를 졸업시켰는데 아기 때는 내 품 안의 아이였는데, 그럼 나, 나의 말을 하면 다요. 다 완전 통과였는데 이 서울법대를 졸업하고 나더니 계속 아버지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안 됩니다. 뭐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오니까 아버지가 굉장히 소외감을 느끼고 배신감을 느끼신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땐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그런 관계니까 그렇게 서운하신 건 사실이고 이해가 되는데 내가 객관적으로 봤을 땐 정말 훌륭한 엘리트다. 이분이야말로 우리나라 사회를 바로 잡아갈 훌륭한 법관입니다. 아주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제 느낌에. 그래서 아버지는 정말 훌륭한 아드님을 두셨고 그래서 아버님이 굉장히 행복한 아버님일 수 있는데 지금 내 애, 애고 내 말을 안 듣는 거에 대한 서운함 때문에 그런데 생각을 조금 바꿔서 이렇게 하나의 인격체를 보고 이렇게 보면 굉장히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그랬더니 막 근심스러웠던 지금까지 얼굴이 환해지시는 거예요. 저는 이미 그분을 굉장히 행복하게 해드렸어요. 그래갖고 목적지에 딱 가면서 이제 차비를 이렇게 드렸더니 오늘 강의료입니다 하면서 안 받으시더라고요. 어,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그 어떤 신도님이 이거 택시 타고 가세요 하고 그냥 봉투 딱 주시는 것보다 그분이 기분 좋게 안 받는데 저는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래된 이야기인데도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것은 우리는 각각 너는 내 아이야, 너는 누구니까 나한테는 어떻게 해야 돼. 남편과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자녀관계 더 아까 대가성이 없는 이런 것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되면 정말 인격과 인격으로 이렇게 정말 각각 자원봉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면 관계도 가족도 사회도 굉장히 이게 좀 정말 편안하고 행복할 것 같은데 매이고 집착하는 바람에 우리는 왜 그런 안 알아주나, 왜 이 대가를 지불해주지 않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지고 결국 나중에는 어떤 사고까지 이렇게 막 가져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 그런 자원봉사적인 마음으로 갔을 때는 이 지구가 정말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결론이 되는 거죠. 근데 십 분만 쉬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스님 아까 가져온 거 선물 하나씩 드리세요. 여기 먼저 하나 좀 줘보세요.
이 시간은 선물을 나눠드리는 시간. 여기 뭐 대구 지역하고 운문사는 가까운 곳이니까 지역적으로 이제 가깝긴 한데요. 운문사에는 저기 명자 성자 스님이 저희 스승님이세요. 지금은 연세가 이제 많이 드셔서 팔십 하고 벌써 여섯 되셨나? 그런데 지금도 스님께서는 여가 시간에 그냥 안 계세요. 정말 봉사를 하세요. 계속 화엄경 이제 사경을 하시고 붓글씨를 쓰시고 그렇게 해서 글씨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이렇게 쓰셔서 운문사를 찾아오시는 분이나 또 이렇게 이런 관계가 되면 이게 사실 뭐 그냥 천 한 장일 뿐인데 이거는 용도가 뭐 이렇게 덮어놓는다든지 또 이걸 딱 깔고 차를 마신다든지 그래서 다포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스님이 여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러면 세상 안 되겠는데요. <laughs> 요즘은 이렇게 살면 세상 못 사는데 어떡하죠? 음. 아마도 세상이 좀 너무 빨리 돌아가고 너무 바쁘고 또 내 이익이나 나한테 오는 어떤 이런 걸만 추구하다 보니까 너무 각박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쯤은 이제 그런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허공도 쳐다보고 흐르는 물도 한번 쳐다보면서 그들은 말이 없지만 우리한테 많은 걸 가르쳐줘요. 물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르잖아, 그죠? 그리고 자기 했던 걸 깨끗이 다 씻어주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교훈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런 좋은 문구를 스님은 항상 여가 시간에 이렇게 쓰세요. 써서 이렇게 천에다가 박아가지고 인연 있는 분들한테 하나씩 주면 한번 읽어봤을 때하고 또 안 읽어봤을 때하고 틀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스님께서 이거를 한 장씩 주셨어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날씨도 더운데 이거 한 장씩 가지시고 또 뭐더라? 음. 아, 이거는 저기 뭐지? 염주가 아니고 패션. 네, 그냥 뭐 심심할 때 <laughs> 하는 건데.